여러분, 아식스. 아식스가 무슨 뜻일까요? Anima sana corpore sano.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Ein gesunder Geist in einem gesunden Körper. Aber mein Körper ist gerade nicht gesund, ist kaputt. Das heißt, Geist auch kaputt. 네, 독일에서 실내 암벽 등반하다가 자빠져서 다리 부러진 여자. 그게 접니다. Ja, das bin ich. Yeah, that's me. 뭐 사실은 다리 하나 부러진 거 가지고 뭐 내 일상이 얼마나 흔들리겠어? 라는 안일한 생각이 있었는데 이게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해지더라고요. 당연한 건가? <laughs> 그래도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상황을 최대한 즐겨보자, 최대한 활용해보자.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나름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해보았는데요. 예를 들면 프랑스어 공부를 다시 시작했고요. 이거를 먼저 한번 보고, 이게 진짜 쉬우니까 그 다음에 워크북 약간 느낌으로 이거를 보는. Salut 아니고 salut, Monsieur 아니고 monsieur. 아니, 프랑스어는 왜 이렇게 알파벳을 상징적으로 쓰는 거야? 왜 알파벳을 써놓고 발음을 안 하냐고. Ça va? Ça va? 이 프랑스어는 발성이 약간 이 코랑 인중에서 나오는 것 같아. Enchanté? Comment ça va? 그리고 언어가 뭔가 좀 독일어처럼 딱딱 떨어지는 맛이 있어야지. 프랑스어는 너무 끈적끈적 좀 질척거리네. Je m'appelle Emily. Ich heiße Emily. Mein Name ist Emily. 독일어도 간지나죠? <laughs> 장난이에요. 프랑스어도 너무 매력 있는 언어라서 그래서 사실 배우고 싶었던 거고, 근데 독일어가 더 매력 있는 건 어쩔 수 없는, 예, 사실이고. 그리고 뭐 부수입 창출과 미니멀리즘이라는 허황된 꿈을 꾸면서 중고거래도 시작했고요. 독일판 당근 클라인안차이겐에서 어제 DVD랑 그 신발용 접착제 팔았어. 15유로 벌었어요.
Hey, Jimmy, na, wie geht's dir heute? Hm?
<laughs>
어, 좋아. <laughs> 아, 진짜 짐이랑 하루 종일 같이 있잖아요. <laughs> 제 회사를 안 가니까. 그래서 평소보다 더 많은, 예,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은 애정과 관심과 사랑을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게 우리 둘한테는 진짜 어떻게 보면 다시 없을 그런 축복과도 같은 시간이죠. 예. 지금 행복해? 엄마가 다리 부러져서 집에 있으니까? 어, 지금 행복해요. 어, 지금 행복해요.
Bist du glücklich, Jimmy? Ha? Jimmy ist ein fröhlicher Hund? Ist Jimmy ein fröhlicher Hund? 가부기! 필리핀에서 온 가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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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수한무! 가부기와 두루미!
그리고 우리 집 이 초록이들도 제 거실이랑 주방이랑 욕실도 더 있는데, 예, 특별 관리를, 이거 새로 난 이파리 완전 싱싱하죠. 몬스테라. 그래서 초록이들도 특별 관리를 이제 해주고 있는데 죽었어. 죽었다고. 죽었다고. 막 어떨 때는 그런다? 이렇게 일도 못 나가고 집에 있으니까 제 자신이 너무 쓸모없고 한심하고 그래가지고 괜히 막 물티슈 <laughs> 꺼내가지고 막 평소에 닦지도 않던 거 막 닦고 막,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무리하지 말랬는데 괜히 무리해서 막 집안일 하고 장 보러 나가고. 근데 이것도 일종의 강박이에요, 사실. 뭐라도 하지 않으면 못 견디겠는 거. 이게 부지런한 거랑 좀 다르고 그냥 뭔가를 끊임없이 해야만 내가 가치 있다고 느끼는 거? 그게 사실 그렇게 건강한 사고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쉴 때는 쉬어야지. 마음을 억지로라도 편하게 먹고. 근데 제가 제대로 쉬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니 막 놀고 이런 건 진짜 잘 노는데 쉬지를 못하는 것 같아. 어떻게 쉬는 게 잘 쉬는 건지도 모르겠고. 뭐야? 지미 방석에 왜 빵이 있어? 이거 슈톨렌 아니야? 이 작년 크리스마스에. 아니, 이거 상한 건 아니고 그냥 슈가 파우더 뿌려져 있는 건데. 나 빵 진짜 못 썼는데. 여기를 시작점으로 잡아서 단면은 이래요. 네, 건포도가 가득 박혀있죠. 이환공포증.
다리 다치고 제일 속상한 부분 톱 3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출근 못하는 거. 진짜 의외로 빈말이 아니라 출근을 못하는 게 속상합니다. <laughs> 4월에 슈톨렌 먹는 여자. 지금 제가 총 2달을 꼬박 병가를 내야 되는 상황인데 회사에서 아무도 눈치 주지 않지만 <laughs> 괜히 저 혼자 눈치 보이고 팀원들한테 특히 좀 미안하고, 그리고 복귀하고 나면은 어떻게 catch up을 다 해야 하나 그 걱정도 되고, 무엇보다 사람이 이 소속돼 있는 회사가 있고 그리고 매일매일 루틴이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특히 정신건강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새삼 깨닫고 있는 요즘입니다. 이거는 캐모마일 티예요. Kamillentee. 몇 분 해야 돼? 더 해야 되는구나. 다리 부러져서 빡치는, 아니 억울한 속상한 점 Nummer 2. 파티 못하는 거. 어? 파티? 무슨 파티? 공주 파티? <laughs> 뭐냐면 독일에서는, 그리고 독일어에서는 파티를 한다, Party machen 또는 feiern gehen 이라고 하면 친구들이랑 어디 클럽이나 뭐 클럽 비슷한 공간에서 신나게 노는 걸 뜻해요. 제가 사실 어릴 때 한국에서 많이 못 놀아봐가지고 이 베를린에 오고 나서야 이런 파티 문화를 처음으로 접했는데 너무 재밌어요. 네, 친구들하고도 feiern gehen 파티하러 자주 가고 회사 사람들이랑도 가고 저희 상사랑도 2번 갔어요. <laughs> 그리고 이번 여름에 저희 엄마 베를린 오시면 엄마랑 같이 이 토요일 낮 시간에, 낮 동안에 밖에서 날씨 좋을 때 하는 그런 파티가 있거든요. 거기 엄마랑 같이 가보려고. 엄마도 가고 싶대! 근데 지금으로서는 뭐 파티고 나발이고 일단 all stop 상태이기 때문에 답답해요. 어제도 친구들 나 빼고 다 파티 갔어. <laughs> 마지막으로 und 이게 제일 저한테 힘든 부분인데 남에게 의존하는 거. 물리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생각보다 의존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신기한 게 나는 분명히 몸만 아픈 건데 이게 심적으로도 되게 약해진다? 그게 참, 저는 제 35해 일생 동안 나름대로 이 자율성과 주체성을 좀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그 가치대로 살려고 참 무던히 애를 많이 썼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게 저한테 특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 같아요. 맨날 친구들한테 뭐 부탁해야 되니까 미안하고, 게다가 저의 <laughs> 전 남편이 엄청나게 많은 케어를 좀 도맡아서 해주고 있어서 솔직히 면목 없죠. <clears throat> 그래도 편하기는 해. 자, 그래서 이 영상의 결론은 뭐냐? 여러분, 우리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맙시다. 왜냐? 따라합니다. 독일어 못해도 따라합니다. Ein gesunder Geist in einem gesunden Körper. Ein gesunder Geist in einem gesunden Körper. 이거 아식스 신발 중고로 산 건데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새 것도 하나 사려고. 맨날 막 미니멀리즘 한다고 막 환경을 지킨다고 중고거래 해놓고서 꼭 새 걸로 또 하나 산다? 무슨 의미야?